자, 반갑습니다. 음, 간단하게 <clears throat> 칠월 이십삼일 에, 미증시 브리핑 좀 해보고요. 그리고 이제 오늘 아침에 같이 공략할 시초가 종목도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어, 미증시 증시 맵이에요. 어, 스톡 맵인데 보시면 아시겠지만 엔비디아 주가가 좀 크게 하락했습니다. 크게 하락, 하락했고 어, 브로드컴이라든지 에이엠디 주가도 좀 빠졌어요. 메타도 좀 주가가 조정받는 모습을 좀 보여줬었고 아마존도 마찬가지죠. 어, 이런 종목들의 지금 부진이 예, 눈에 띈다, 아, 눈에 띈다라는 말씀을 좀, 어, 드리고, 드리고 싶고, 어, 그리고 시장의 분위기를 전체적으로 얘기한다라고 했을 때 결국은 그거죠. 어, 스타게이트 프로젝트가 약간의 논란이 있습니다. 아, 스타게이트 프로젝트가 약간의 논리, 논란이 있다. 고베타 기업에 대해서 이제 경고를 했다라는 내용이 나와주면서 하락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아, 그러면서 이제 전반적으로 약세였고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가 일 점 칠육 퍼센트 정도 조정을 좀 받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차익 실현 매물이 출회됐다가 차익 실현 매물이 출회되었다라고 우리가 이야기할 수가 있겠는데, 아, 오늘 국내 증시에서도 반도체 관련된 종목들이 일부 어, 조정받을 가능성이 좀 있겠다라고 우리가 아, 판단할 수가 있는 내용이고요. 테슬라 같은 경우는 일 퍼센트 정도, 어, 상승 마감했죠. 초반에는 이제 오토파일럿 관련해 가지고 캘리포니아에서는 뭐 등록 대수가 감소했다라는 내용들, 음, 지엠의 실적 부진 관련된 내용들로 인해서 좀 하락 출발하는 모습을 보였어요. 그러다가 이제 장 중반 넘어가 가지고는 일론 머스크가 이제 복귀 선언을 했죠. 어, 그러면서 뭐 로보택시라든지 엑스에이아이, 예, 투자자금 조달 방식 등을 이제 이야기를 하면서 시장에서는, 음, 긍정적으로 해석한 것 같습니다. 일단 뭐 일론 머스크가 꿈꾸고 있는, 음, 이상향들 뭐 하나라도 잘 이루어진다라고 하면은, 어, 굉장히 혁신적인 기술 위주로 덤벼들고 있어요. 로보택시도 그렇고 엑스에이아이도 그렇고 이제 로봇과 관련된 인프라를 늘리겠다라고 하는 부분들을 좀 놓고 봤을 때 굉장히 혁신적인 내용들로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게 일론 머스크이고, 그러다 보니까 우리가 테슬라의 주가를 좀 잘 봐야겠습니다. 다만 오토파일럿 관련해 가지고는 마냥, 음, 좋은 이슈가 있었던 건 아니죠. 그러다 보니까 국내 자율주행 기업들에 대한 기대치가 약간은, 음, 오늘 시장에서는 좀 우리가 조심스럽게 접근할 필요가 있겠다라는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요.
다만 이차전지의 분위기가 나쁘지는 않았습니다. 어, 루시드가 이제 십 퍼센트가 넘게 올랐고요. 테슬라 슈퍼차저 네트워크하고 이제 호환 가능하다라는 내용 때문에, 예, 주가가 한 십 퍼센트 정도 올랐고, 어, 퀀텀스케이프라는 종목도 한 십 퍼센트 정도가 올랐어요. 지금 뭐 양자기술 관련된 내용들, 배터리나 리튬과 관련된 내용들의 주가가 좀 계속 올라갔던 부분들을 우리가 놓고 봤을 때, 아, 국내 이차전지, 배터리 관련된 종목들, 그리고, 어, 리튬과 관련된 종목들의 주가도 오늘까지 이어질 가능성이 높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런 부분들을 우리가 체크하면 좋을 것 같고요. 대형 기술주들도 나쁘진 않았어요. 뭐 애플도 영 점 구 포인트 정도 올라는 상승 마감하는 모습 보여줬고요. 알파벳 같은 경우도, 어, 영 점 오 포인트 정도 올라가는 모습을 좀 보여줬었죠. 에, 아마존이나 메타는 뭐, 뭐 일부 약세였지만 어찌되었건 간에 대형 기술주들도 혼조, 혼조세로 마감하였지만 결과적으로 올라가는 애플이나 알파벳 같은 종목은 괜찮았다. 특히 애플 같은 경우는 이유 앱스토어 수수료가 개선됐다라는 내용이 나왔고요. 알파벳 같은 경우는 광고 회복이라든지 에이아이 투자 기대감이 높아졌다라는 내용으로, 아, 주가가 올라갔습니다. 결국은, 음, 에이아이 관련된 종목들 중에서도, 아, 개별 이슈가 좋은 애들은 올라왔어요. 어, 올라가는 모습들을 봤을 때 역시나 인공지능 에이아이와 관련된 재료들은, 음, 아직 꺾인 게 아니다라고 우리가 해석할 수가 있을 것 같고요. 국내 증시에서도 제약바이오가 뭐 나쁘지 않습니다. 나쁘지 않은데 보시면 아시겠지만 지금, 음, 일라이릴리, 일라이릴리 주가가 일 점 팔칠 퍼센트, 어, 상승 마감했고요. 그리고 이제 뭐 머크, 화이자, 뭐 암젠 신약 기대감으로 인해 가지고 주가가 좀 올라갔습니다. 우리가 이제 비만 치료제 관련된 종목들에 대한 기대감이 조금 더 더 올라갈 수 있는 포인트가 될 수가 있고요. 써머피셔라든지 뭐 아이큐이브 같은 종목들은 실적이 좀 좋게 나왔다라고 하면서 급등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아무래도 현재 시점이 실적 시즌이고 특히나 이제 뭐 제약주들도 마찬가지지만 아, 대형 기술주들의 실적 발표의 향방을 우리가 좀 유심히 체크해야 되는 시점이다라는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어, 방산 관련된 내용들 간단하게만 말씀드리면은 록히드 마틴이 에, 비용과 관련된 이슈가 나왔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한 십 퍼센트 정도 급락 마감하는 모습을 좀 보였고요. 어, 거기에 더해 가지고 에, 노스롭 아, 그러먼이라는 종목은 실적이나 가이던스가 좀 좋게 나왔다 그래가지고 한 구 퍼센트 정도 올라갔습니다. 음, 트럼프가 양도세 면제 검토 발언을 하고 있다 보니까 아, 건설주들이 좀 급등하고 있다라는 사실들까지도 좀 간단하게 우리가 체크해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기술주와 관련된 내용들 말씀을 좀 드렸었는데 엠 세븐 종목들 지금 시가총액이 어떻게 되고 있다. 에, 브로드컴이 부상하고 있고 어, 지금 이러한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다. 엔비디아가 명실상부 일 등이고요. 어, 마이크로소프트, 애플, 아마존, 알파벳, 에, 메타, 브로드컴, 음, 티에스엠, 음, 티에스엠 그리고 어, 테슬라까지. 지금 이제 브로드컴이 급부상했다라는 점들을 우리가 좀 체크해 볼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반도체 업계 이 위까지 지금 올라왔고요. 그리고 이제 에, 왜, 왜 올라왔냐? 에이아이 수요가 좀 잘 받쳐주고 있습니다. 매출하고 주가 모두 급등했고 애플하고 반도체 공급 계약하겠다라는 내용들이 시장에서 충분한 여파를 만들어내는 거다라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면 엠 세븐 종목들 중심에서 에이아이 수혜를 받아볼 수 있는 기업, 그리고 이제 고성장, 고성장 반도체주 중심으로 시장의 무게추가 아, 옮겨주고 있다라는 점을 우리가 기억할 필요가 있겠다라는 말씀을 좀 아, 드리고요. 그리고 아, 스타게이트, 에, 스타게이트 지금 이 사태에 대해서도 우리가 짚고 넘어가야 됩니다. 아, 스타게이트 프로젝트가 좀 차질이다라는 얘기를 하면서 어, 이 내용으로 인해 가지고 어, 미국의 에이아이 기업들 특히 좀 조정을 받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엔비디아 같은 경우가 좀 특히 강하게 좀 타격을 받았다라고 볼 수가 있는데 어찌되었건 간에 아, 한국의 데이터 센터 계약으로 인한 갈등 어려움 겪고 있다. 뭐 계속적으로 어, 트럼프가 뭐 이야기를 하면서 어, 국내 기술주들 또한도 좀 영향을 받을 수 있는 내용이다 보니까 이 내용을 우리가 체크할 필요가 있겠다라는 생각입니다. 특히나 이제 오늘 장에서 우리가 어떤 방향으로 대응해야 될지는 이 포인트를 우리가 놓치면 안 된다라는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요. 어, 기술주들 뭐 너무 뜨겁다라는 이야기, 기관들의 이제 경고등까지 어, 띄워졌다라는 이야기가 나와 있습니다. 뭐 에이아이 반도체라든지 뭐 고베타 기술주들 과열 신호가 커져 있다고 지금 뭐 누가 제이피모건이 이야기했다라는 겁니다. 뭐 제이피모건 어, 코스피 지수도 뭐 오천 선까지 갈 거다, 갈 수 있다라는 등의 얘기를 했는데 어쨌든 간에 에, 에이아이 반도체 관련해 가지고 고베타 기술주들에 관해 가지고는 과열 신호가 커졌다라는 의견을 냈다라는 내용이고요.
그리고 이제 반도체 뭐 좋지 않은데, 예, 좋지 않은데 상승 종목이 하락 종목 대비 네 배나 된다라는 거예요. 뭐 상당히 과열됐다라는 내용이 나와주고 있는데, 과열됐다 또 다른 말로는 그만큼 상승 여력이 여전히 강하다. 시장의 관심이 예, 굉장히 강하다라고도 우리가 해석할 수 있는 포인트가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 트럼프가 또 이제 필리핀 관련해 가지고 어, 관세 관련된 내용을 에, 이야기를 했어요. 상호 관세 에, 십구 퍼센트까지 음, 낮춰주겠다라고 합의했고, 뭐 군사협력 어, 확대했다라는 내용입니다. 계속적으로 트럼프가 이제 관세 관련해 가지고 쥐었다 폈다 하는 정책을 좀 해 나가고 있는데, 아, 해 나가고 있는데, 에, 이 부분도 우리가 체크를 해야 될 것 같고, 특히나 이제 중국 대륙이 예, 계속될 가능성이 있다라고 아, 베센트가 아, 이야기를 했다라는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런 부분들도 우리가 같이 체크하면서 관세 관련된 내용들이 시장에 주는 여파가 얼마나 큰지는 다들 알고 계실 거고요. 어, 체크하면 좋을 것 같다라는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산일전기라는 종목을 공략을 하고 있어요. 지금 뭐 전력 수요 급증에 따라 가지고 전력망 기업들 시간에 급등하고 있다. 전력 관련주, 에너지 관련된 종목들의 어, 앞으로의 전망 자체가 굉장히 좋죠. 이런 부분들을 우리가 어, 체크하면서 트레이딩에 예, 접목시킬 수가 있겠다라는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요. 어, 그리고 일본 선거도 좀 시끌시끌한 것 같던데, 어, 엔화, 엔화가 강세인 모습을 좀 보여주고 있고요. 아, 그리고 오늘 시장에서 트럼프 에이아이 행동의 날 에, 관련 연설이 있습니다. 앞서서도 말씀드렸지만 에이아이 관련주들 뭐 실적 관련된 얘기도 해드리면서 우리가 지켜봐야 된다라고 말씀을 좀 드렸었는데, 에, 이런 부분들 에, 충분히 우리가 유심히 살펴가면서 볼 필요가 있다. 알파벳이나 어, 테슬라, 서비스나우, 아이비엠 어, 뭐 이런 종목들 실적 발표 앞두고 있다라는 내용들까지도 우리가 기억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어, 이제 뭐 프리전 개장이 얼마 안 남았는데, 예, 어제 국내 증시가 좀 안 좋았습니다. 어, 하락폭이 좀 컸었던 하루였고요. 그 안에서도 좀 올라갔던 종목들은 폴더블 폰이라든지, 예, 퓨리오사 에이아이 관련된 재료들이 좀 시장에 관심을 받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미용기기 관련해 가지고도 우리가 같이 공략했던 종목들 수익을 좀 기마, 기가 막히게 좀 만들어냈었죠. 그런 부분들 오늘까지 이어갈 수 있게끔 트레이딩할 예정이고요. 그리고 이제 어제 종가에 잡아왔었던 종목부터 시작해서 아, 우리가 시초가에 같이 공략할 수 있는 종목까지 에, 바로 다음 페이지에서 아, 오 분 뒤에 에, 텔레그램 공간에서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장에 대한 브리핑 계속적으로 이어갈 예정이고요. 이 안에서 우리가 어, 투자의 인사이트를 찾고 어, 트레이딩하는 데 있어서 바로 접목해서 당장 아침 시간부터 음, 같이 매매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텔레그램 공간에서 어, 추가적으로 이어가도록 음, 하겠습니다.